모든 만물의 창조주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그 전능하심과 광대하심을 인하여 찬양드립니다. 광대하실 뿐만 아니라 또한 섬세하게 우리 작은 인생 하나하나 살피시고 주관하여 주시는 아바 아버지 되시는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께 이 시간 찬양과 경배를 드립니다. 우리를 이 시간 이 자리에 불러주셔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심에 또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 보다 성숙하고 아름답고 아름, 하나님 마음에 합한 기도의 언어들로 올려드리고 싶으나 늘 반복될 수밖에 없는 부족한 언어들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기도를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사 들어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가 의지할 것은 우리를 위해 흘리신 거룩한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그 보혈에 의지하여 담대하게 지성소로 들어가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 살면서 주의 말씀에 의지하여 승리의 삶을 살고 주님께 감사의 제목을 가지고 온 성도들이 있습니다. 주님, 그 삶의 예배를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또한 연약하여 반복되는 죄의 유혹 가운데 넘어져 낙심 가운데 살다가 무거운 마음으로 주 앞에 나온 성도들도 있습니다. 주님, 긍휼히 여기사 성령께서 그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고 다시 일어설 믿음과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의 모든 연약함과 인생의 질고를 친히 체휼하신 주님, 우리 가운데 여러 가지 어려움으로 신음하는 당신의 백성들을 불쌍히 여기시사 그 마음의 소원을 들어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연약함과 병고로 고통받는 성도들을 친히 만져주시고 그 마음과 몸을 온전히 치료하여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자녀의 문제, 부부의 문제, 경제적 문제, 이 땅을 살면서 겪을 수밖에 없는 여러 어려움들을 주님께 중보로 올려드립니다. 주님의 때에 주님께서 원하시는 방법으로 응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가 그 응답을 발견할 수 있는 믿음의 눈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의 뜻을 해석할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의 소원들이 주님의 응답과 같길 원하오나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주께 손을 들어 감사의 찬양을 하는 믿음 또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소원보다 주님 당신을 더욱 사랑한다고 고백하길 원합니다. 주께서 이곳에 세우신 평안교회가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 성령 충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충실히 행하게 하여 주시고 모든 성도들이 삶의 현장에서 선교적 사명을 감당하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도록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사순절 기간을 지내는 동안 나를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사랑에 대해 깊이 묵상하며 감사하는 시간 되게 하시며, 그 부활하심이 지금 이 시간 나의 삶에 부활신앙으로 생생하게 연결되는 순간들이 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달 말에 있을 초등부 수련회를 위해 기도드립니다. 이번 기회를 통하여 어린 영혼들이 주님 안에서 참된 나를 발견하는 귀한 시간이 되도록 성령님께서 충만한 은혜를 부어주시며 하나님의 살아있는 능력의 말씀이 어린 영혼 한 명 한 명에게 심어질 때에 말씀을 깨닫는 귀한 은혜와 그를 통해 그들의 평생의 삶 가운데 역사하는 능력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으로 대언하실 강성림 목사님께 성령 충만케 하사 주님의 귀한 말씀을 잘 전달할 수 있도록 능력에, 능력으로 덧입혀 주시옵고, 말씀을 받는 성도들에게도 깨닫는 지혜를 허락해 주사 아멘으로 화답하며 사순절을 지내는 동안 삶 가운데 적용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한 주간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배를 돕는 모든 손길 가운데 주님 축복하시고 우리가 주님께 나아가도록 찬양으로 섬기는 아삽 찬양대도 축복하여 주사 그 찬양이 향기되게 하시고 주의 보좌에 기둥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감사로 예배를 드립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날 위해 고통받으시고 십자가를 지신 사랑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